네, 광야의 소리가 들리는 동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2022년 7월 30일 일곱째 날 안식일이 계속되고 있는 사우스코리아의 새벽 5시 정도 되었네요. 4시 14분 정도 되었네요. 저는 4시 정도에 지금 일어나서 하늘의 별들이 너무 아름다워서 잠깐 광야 토굴에서 나와 광야 천문대를 보고 있습니다. 지금 동쪽에는 지금 현재 이와 같이 금성이 이렇게 막 올라왔어요. 샛별, 그죠? 나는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는 금성이 지금 태양계 금성이 동쪽에 지금 막 태양이 올라오기 전에 지금 막 금성이 올라오고 있고요. 이미 찬란한 별들이 많이 올라와 있는데요. 금성 앞에는 지금 위에는 지금 현재 이렇게 그 약간 붉은빛이 나는 타우루스라고 황소자리가 있고요. 그 황소자리 바로 위에는 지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묘성, 좀생이별이라고 있습니다. 제가 55년 전에 저 육신의 아버지가 시골 마당에서 하늘을 보고 제가 질문했을 때 저 육신의 아버지가 좀생이별이라고 한 그 묘성이 오늘도 변함없이 55년이 지난 이 시간 제가 이 광야 토굴에서 그대로 그것을 보고 있네요. 뿐만 아니라 그 위에는 지금 현재 화성이라는 태양계의 지금 네 번째 행성이 약간 붉은빛을 내면서 떠 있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목성이 이렇게 찬란하게 이 새벽에 빛나고 있습니다. 별은 아니지만 별처럼 빛나고 있는 목성, 모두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고 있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서쪽으로 가면서 지금 보면은 백조자리에 시그너스라는 시그너스 백조자리에 그 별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베가라는 직녀성이 보이는데 지금 서쪽에는 놀랍게도 은하수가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 예. 너무도 많은 별들이 명멸하고 있는 밤이고 찬란합니다. 예, 요즘에 더위와 그리고 장마로 인해서 하늘이 많이 흐렸지만은 오늘 근래에 보기 드문 굉장히 아름다운 하늘에 그 은하수가 흐르고 있습니다. 별이 반짝반짝이고 있죠. 예. 화면에는 다 잡히지 않습니다만 제가 이렇게 한번 보고 있는데 별이 더러 반짝거리고 있죠. 예. 여기서도 지금 별이 지금 반짝거리고 있죠. 예.
여기도 지금 별이 반짝거리고 있죠. 큰 것만 지금 보이는데요. 별이 아닌 여기 목성도 지금 이렇게 대단하게 찬란하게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화성 여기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황소자리 알데바란 여기 빛나고 있고요. 동쪽에서는 지금 이렇게 금성이 찬란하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아름답고 놀라운 우주 만물을 지으신 분이 예수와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잠시 왔다 가는 인생, 안개와 같은 인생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마태복음 25장의 열 처녀의 비유를 통해서 그때 천국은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다섯은 슬기롭고 다섯은 미련한지라. 슬기로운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준비하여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옴으로 다 졸며 잘세 밤중에 소리가 나서 가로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각각 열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다섯 미련한 처녀들이 자기들이 등이 불이 꺼져가는 것을 깨닫고 슬기로운 자들에게 우리에게 기름을 달라 하거늘 슬기로운 자들에게 우리와 너와 같이 쓰기에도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사라 할 때 신랑이 그 파는 자들에게 어리석은 처녀들이 뒤늦게 깨닫고 신랑을 맞을 기름을 준비하면서 꺼져가는 불, 자기 등불을 피우기 위해서 기름을 사러 가는 동안에 신랑이 와버려서 예비되었던 자들은 신랑이 온 곳으로 예비된 문이 열리면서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혼인잔치의 문이 닫혀버렸는데 그 후에 미련한 처녀들이 와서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하지만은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고 하면서 문이 닫혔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오늘 찬란하게 이 새벽에 금성과 그 다음에 알데바란 황소자리, 그 다음에 묘성, 좀생이별, 그 다음에 화성, 목성, 대표적인 모든 것들이 빛나고 있고, 서쪽에는 지금 찬란하게 이렇게 서쪽에 지금 빛나는 이게 바로 처녀, 그죠? 직녀성입니다. 직녀성. 그리고 독수리 자리에 별이 빛나면서 그 사이에 지금 엄청난 은하수가 흐르고 있는 2022년 7월에 마지막 안식 후 첫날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일곱째 날 새벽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각각의 삶 속에서 슬기로운 지혜로운 처녀들이 되어서 우리 예수님 영광 중에 오실 때 영광 예수님 앞에 잘했다 칭찬받는 종들로 부름받아 저 은하수를 넘어서 하나님 앞에 보좌 앞 유리바닷가에 서서 새노래를 부르는 무리 가운데 극적으로 구원받아 이 땅에서 탈출하는 모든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들 다 되시기를 이 새벽에 잠깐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자, 여러분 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해피하르파조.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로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해피하르파조.